제 생각에는 사람한테, 우리 인간한테 가장 성스러운 일은 상담가 케이트입니다. 이제 12월, 요번 2022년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고요. 예, 요번 한 해에도 저희 천직 상담가 케이트를 잘 구독해 주시고 또 같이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천직 상담가 케이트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은 저도 또 다른 쪽으로 여러분도 제가 제 영상을 보셨으면 제가 주로 일을 하는 제 메인 잡은 의료통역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그중에 또 하나가 그 소울 디렉터라고 그 영혼, 그 영성, 그 영성 그 라이프를 살기 위해서 어떤 그 디렉터 같은 일을 좀 코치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그 일은 지금 한 두 반을, 두 가지, 두 반, 두 그룹에서도 하고 있고 있는데요. 천직 상담은 구체적으로는 그 여러분들의 어떤 사람들의 개인의 잡, 내가 정말 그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갈까 거기에 맞춰져 있고요. 그다음에 소울 코치, 그 영성 라이프에 대한 어떤 소울 코치는 전반적인 나의 삶을 위해서 좀 어떤 방향을 제시하고 그런 거에 지금 중심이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직업이 가장 성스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교인 분들은 꼭 예배당은 교회 다니시는 분은 예배당을 가야 되고 또 절을 다 부처 그 불교를 믿으시는 분은 절을 다녀야 되고 어떤 수련과 또 산을 간다든지 여러 가지 종교 행위가 있잖아요. 근데 제 생각으로는 저도 다른 종교도 많이 믿고 해봤지만 제 생각에는 사람한테, 우리 인간한테 가장 성스러운 일은 내 일인 것 같아요. 내가 이 세상에 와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그 돈을 벌어서 내 자식을 부양하기도 하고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한테 좀 이렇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또 내가 평생 살아가는 일이잖아요. 그 일, 그리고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요. 24시간 중에. 그러니까 그 일이 가장 저는 성스럽고 가장 도를 닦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에 다른 사람들이 반박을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아이, 그게 무슨 돈 벌어먹고 있는 게 성스러운 일이냐. 그러면 사기쳐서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성스러운 일이냐.
사기를 쳐서 남한테 사기를 쳐서 나쁜 해를 끼치는 사람들은 성스러운 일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그분들이 방향을 잘못 잡은 거고 원체 인간의 삶에서 봤을 때는 저는 꼭 무슨 내가 도를 닦고 어디 가서 뭐를 하고 뭐 어디 가서 그 어떤 종교적인 어떤 무슨 영성 훈련을 한다 이거보다 내가 살아있는 내 삶에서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어떤 그 재정적인 부분을 벌어가는 이 직장이야말로 직장이든 뭐 사업이든 내 일이든 이야말로 제일 성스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겠죠. 야, 그러면은 돈 많이 버는 사람은 더 도를 많이 덮고 돈을 적게 벌고 근근하게 산 사람은 도가 적게 튼 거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저는 결과물은 우리가 과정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 어떤 종교적인 도를 텄고 내 영성의 깊이를 알고 그다음에 내가 얼마나 깊은 사람인가는 저희가 꼭 저는 돈을 조개 껍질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돈의 양하고는 전혀 저는 관계없다고 봅니다. 사실은. 그러면 여러 사람들이 여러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저희 그 맥락을 이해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돈을 많이 벌면 좋죠. 굉장히 좋은데 돈의 그릇도 사실 사람한테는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내가 나한테 맞는 방향을 잡았을 때에는 내가 생각한 이상의 충분한 풍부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당연히 어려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나 돈을 많이 벌어야지 내가 도가 많이 튼 거고 <laughs> 돈을 적게 벌어서 내가 근근히 생활하면 도가 적게, 내가 영성에 적게 튼 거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 그 과정이라는 거겠죠. 과정. 그거는 결과물인 거고 그냥 따라오는 거고 그거보다는 내가 하루하루 임하는 나의 모습, 임하는 나의 것 이런 거라고 봐야 되는데 여러 다른 분들께서 여러 가지 얘기도 있으실 수 있겠지만 제가 천직 상담 케이트로서 그다음에 영성 라이프 그 코치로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인간한테 24시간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쏟고 그다음에 나의 어떤 영성 라이프나 정말 나의 삶에서 가장 영성이 두드러지는 부분은 그다음에 내 영성이 가장 많이 발달되는 부분은 내 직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2022년 너무 애 많이 쓰셨고요. 내가 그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이 내가 정말 100% 쏙 마음에 들어서 너무 재미있으신 분이시면 정말 복을 받으셨고, 그대로 또 너무 애를 쓰셨고, 아니야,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고 늘 힘들어, 그렇게 하시는 분은 더 많이 애를 쓰셨습니다. 여러분이 본인의 마음에 안 들고 내 천직이 아니다라는 일을 하는 거는 여러분의 잘못은 아니에요. 사실은 원칙적으로 보면 여러분의 잘못은 아닙니다. 어떤 이 구조적인 잘못, 사회적인 잘못, 어떤 그런 부분이지 여러분의 잘못은 아니라는 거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너무 많이 애를 쓰셨다는 거, 그다음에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라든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2022년 동안에 그래도 직장이고 일이고 열심히 한번 해보시려고 열심히 달려오신 모든 분들께 저를 통해서 참 애쓰셨다. 그리고 이제 2023년이 있으니 2022년에 어떤 우리가 했던 거를 토대로 해서 잘한 거는 계속 잘하고 조금 부족하고 미미하고 우리가 아쉬웠던 부분은 조금 보충해서 나가는 그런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천직 상담 케이트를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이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여러분들에게도 하늘이 주신, 정말 있어요. 하늘이 주신 여러분들의 천직을 찾으셔서 조금 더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